포렌식 오늘 딱 같이 저랑 가보니까
네.
어땠어요?
저는 이제 선별 과정에서 처음 포렌식을 열어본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뭔가 제가 받은 느낌은 이미 좀 어느 정도 수사관이 봤다는 느낌이 있었고, 또 이제 문제가 될 만한 사진들을 변호사님 동석하셔서 자초지종 설명해 주시고 필요한 증거만 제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많이 든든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어,
네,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아, 예.
오늘 이제 성범죄로 이제 조사 끝났는데 오늘 그래도 진술을 잘 하시더라고요.
<laughs>
처음에 저희가 시뮬레이션 했,
했잖아요.
네.
저희 사무실 와서 시뮬레이션 때는 저한테 좀 <laughs> 혼나기도 하고 이렇게 하셨는데
네. 아, 네네.
근데,
네.
그때는 약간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 뭐 그랬던 것 같다,
네.
아, 뭐, 다
약간 기억이 정확하지 않다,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했.
아, 예.
했잖아요.
네네네네.
왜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?
그때는 이제 저도 이런 경험이 없고 기억이 불명확한 부분에 대해서 진술을 할 때는 실제로 기억이 불명확하다고 언급을 해야 된다고 그런 생각을 했었고, 아무래도 평소 하는 일이나 이런 게 단정적으로 말하는 그런 데 익숙하지 못하다 보니까.
네, 네, 네. 아, 아, 직업을
저희가 이제 밝힐 수는 없는데 이해가
네.
되네.
이 말 들으니까 이해가 되네요. 저도 사실 의뢰인한테 막 이거를 딱 백 퍼센트 이렇습니다 이렇게
물어보고 하면은
네.
이렇게 말 안 하고 이런 걸로 보입니다.
예.
이렇게 하거든요.
아, 예.
뭔가 보는데 자꾸 확실하게 명확하게 A는 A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야.
네.
아니라
아, 그런 것 같은데 정확하진 않다. 약간 이런
이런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네. 예.
그러니까 조사에서는 그렇게 하면 되게 안 되거든요.
아, 예.
아닌 건 확실히 아니라고 얘기를 해.
네.
해줘야지
잘못된 혐의점이 있으면 그걸 벗을 수가 있는데 뭔가 단정적으로 얘기를 안 하고 뭔가 유보를 자꾸 하니까
네. 그래서, 네.
그런 상황이 있었군요.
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코치를 해드렸고 오늘 그 진술할 때는 그렇게 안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 시뮬레이션 때 오히려 더 좀 엄하게 수사관보다.
<laughs> 좀 많이 무서웠나요?
어, 예.
<laughs> 왜냐면
네.
오히려 예방조사를 좀 세게 막
보고 가는 게 낫잖아요.
예.
제가
네.
해줘봐야 실제 더 무서운 수사관 만나면 안 좋으니까
네.
아, 오히려
저는 최악의 경우를 좀 대비를 시켜드리려고 적대적으로 이렇게 많이 하는데 그때는 되게 많이 털렸었어요. 사실
네.
멘탈 털려서
표정도 좀 그러다가 오늘은 안 했으면 안 했다라고
뭐 확실하게 얘기,
예.
얘기를 하고, 그리고 저희가 사실관계 정리해온 거 있잖아요. 그걸 거의 안 보고 하시던데 내용을 봤어요. 안 보고 막 하길래 어, 또 안 보고 해도 될까 하는데 거의 내용을 숙지를 많이 하셨더라고요.
어, 예.
네.
굉장히 또 이제 똑똑하신 분이어서 잘 했던 것 같고, 그러면 처음에 이제 사건 발생하고 나서 고소하겠다는 연락을 받고 했을 때 느낌이나 기분이 어땠어요?
어, 그때는 진짜 너무 막막했고 이런 일이 제 인생에 생길 거라는 생각을 안 했는데 이게 막상 현실로 오니까 너무 압도된 느낌이 있었습니다.
전과 이런 거 없으시죠?
네네.
되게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왔던 분인데 우발적으로 이번 사건도 발생을 했고
네.
고 예.
그 상황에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막막하셨을 것 같아요.
그런 상황에서
네.
그리고 핸드폰 압수도 당했잖아요.
네. 저는 이제 압수를 당하면서 고소 사실을 처음 알게 됐던 경우였기 때문에.
그리고 그 압수하러 집에 찾아온 거예요.
네. <clears throat> 네.
뭐 문을 또 뚜...
두드리던 거예요?
아니, 아니, 그건 아니고.
그러면요?
연락이 왔었고요.
아, 사전에?
네. 그냥 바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집에 있냐 이렇게 물어봐서.
네.
아, 그러니까 이제 며칠 전에 가겠습니다 하면 증거를 은멸해 볼 수 있어요.
네네네.
있으니까 더
그냥 딱 집 앞에 와서 집에 있냐?
네. 네.
그러니까 무슨 무슨 경찰입니다 이런 얘기 듣지 않았어요?
네, 그 얘기는 들었어요.
그럼 그때 기분 어땠어요?
안 되죠. 그때 이제 딱 처음 알게 되니까, 네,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이
아,
그래서 핸드폰 뺏기고 압수해가고 그다음에 포렌식 같이 봤잖아요.
네.
이거는 사전에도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카메라용 촬영죄로 고소를 당하셨는데 카메라용 촬영을 결론적으로는 하지 않았,
잖아요.
네.
뭐 다른 사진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번 사건과 전혀 상관이 없었고 그거는 상대방과의 합의하에 이렇게 된 그런 거라서 전혀 범죄가 아닌, 몰래 찍은 것도 아니었고 상대방을 찍은 것도 아니었고 그런 거라서 문제가 없는, 그냥 어디서 다운받은 이런 사진이었죠.
네. 네. 네, 네.
잖아요.
포렌식 오늘 딱 같이 저랑 가보니까
네.
어땠어요?
저는 이제 선별 과정에서 처음 포렌식을 열어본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뭔가 제가 받은 느낌은 이미 좀 어느 정도 수사관이 봤다는 느낌이 있었고, 또 이제 문제가 될 만한 사진들 변호사님 동석하셔서 자초지종 설명해 주시고 필요한 증거만 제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많이 든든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어,
그리고 되게 빨리 끝나기도 했고 실제로 압수당한 것도 없었고.
핸드폰도 돌려달라고 하니까
가,
네.
신청하라고
네.
왜냐,
하셔가지고 스무스하게 포렌식 절차가 진행이 됐고, 저는 사실 모든 사진을 다 복원을 해놔져 있잖아요.
네.
그 중에 이전 사진도 좀 보시더라고요.
네.
이 사건 당일 사진뿐만 아니라. 근데 그때 그거를 좀 더 보려고 했으면 제가 제지를 했을 거예요.
네.
어, 봐야지,
왜냐면 사건 당일과 관련된 것만
네, 네.
영, 예,
장에도 이렇게 나오는데, 근데 그게 아니어서 그냥 한두 장 보는 건 제가 별 내용도
네.
없었고, 그래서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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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냥 일부러 수사관과 대립각을 안 세우기 위해서 그냥 놔두고, 그러다가 수사관이 알아서 그냥 사건 당일로 가
네.
잖아요. 이 날짜 소팅을
네, 네. 맞습니다. 네.
해가지고 그거 같이 보고, 그래서 만약에 수사관이 작년 거라든지 이런 것도 일일이 다 볼 것처럼 나왔으면
네.
제가
되게 뭐라고
아, 예.
뭐 했을 거예요.
법적으로 제지를 하고 그러려고 제가 같이
동석을 한 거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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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일을 안 하고 수사관도 딱 깔끔하게 사건 당일날
네.
사진만 보고
그 사진 안 나왔잖아요.
네.
아무것도 안 나왔고.
네.
왜냐면 찍은 게 아니네
네.
아니기 때문에
이분이. 제 예상으로는 이런 뭐 카촬죄는 불송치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, 결론이 나오면 또 얘기하면 좋을 것 같고.
라고 이제
그러면 처음에 딱 고소를 당하고 변호사를 내가 찾아야겠다 했을 때 어떻게 찾은 거예요? 검색이나 이런 거를?
근데 우연의 일치인지 한 일 년에서 이 년 전쯤에 이제 안 변호사님 채널을 봤거든요.
예.
변호사의 하루 뭐 이렇게 찍은 걸로 처음.
아, 예, 예,
그건가요? 나는 사장님이 나왔던
예, 예, 예.
예. 예, 거기다가
그거 통해서 이제 변호사님 채널도 알게 됐고, 이제 영상이 재밌어서 몇 개를 봤었었는데 이런 일이 생기니까 생각이 바로 나더라고요.
음, 그 남자들이 어,
그 저한테 오신 거예요?
네, 변호사님한테.
아, 이렇게 하시죠.
제 영상 보시는 분들 <laughs> 아니 딴 데 갔다 오셔도 돼요.
농담이 되는데,
네.
근데 그만큼 잘 하는 데를 가야죠. 진심으로 잘 해주는 데.
네, 가야 되는데
네.
그래서 이런 걸 할 때마다 부탁을 드려서, 당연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, 의뢰인 입장에서는. 근데 이렇게 부탁을 드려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게 이렇게 실제 일하는 모습 좀, 좀 보여드리려고, 우리 의뢰인뿐만 아니라 뒤에 오시는 분들도 제가 말만 이렇게 막 하고
네.
유튜버처럼 영상만 찍어서
아, 네네.
올리고 이러는 사람인지
아니면
네.
실제로 일을 하는지
또.
네.
궁금할 수 있으니까, 예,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카찰은 불송치 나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